안녕하세요, 정비사 Bright입니다. 오늘은 차가 운행하면서 브레이크를 우리가 밟게 되면 바로 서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데 바로 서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고 브레이크 페달에 압력을 가했는데도 불구하고 차가 쭉 밀리는 듯한 그런 브레이크 밀림 현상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차만을 계속 운전한다면은 그런 현상이 내 차에 있는지 없는지를 당연히 모르겠지만은, 정상적인 차를 타다가 좀 밀리는 차를 타게 되면 네 차 이거 너무 밀리는데? 라는 그렇게 바로 인지하고 알아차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또 다른 관점을 다르게 생각해 보면은 계속 밀리는 차를 계속 운전 안 하면 이게 정상인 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산타페 차량이, 지금 구입한 차량이 내가 제 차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를 비교해서도 너무 밀리는 현상이 나기 때문에 운전하는 저희 아들도 불평불망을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반 사람들이 차가 밀리게 되면 브레이크 패드 마모라든가 그런 것, 로터 같은 거 마모를 겉에서만 보게 되는데 패드의 마모 두께라든가 그런 것은 전혀 이상으로 영향을 주지 않고요. 지금 화면에 첨부해 드리면 알겠지만은 이게 지금 상당히 큰 SUV 차량의 브레이크 로터인데 보시면은 겉에 이게 바깥쪽이거든요. 바깥쪽의 로터는 그렇게까지 뭐 부식이라든가 마모가 없이 잘 마모가 됐는데 비해서 안쪽에 보시면은 잘 보세요. 이쪽에 턱이 졌어요. 이 턱이 바깥쪽에 턱이 지면서 브레이크 패드가 전체 로터를 다 덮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턱이 많이 지면서 브레이크 패드가 브레이크 로터의 마찰력을 할 수 있는 부분을 100% 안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꽉 눌러줬을 때, 여기를 눌렀을 때 그 누르는 힘의 정도, 그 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차량은 정상적으로 서는데 그 제동력은 훨씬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세게 밟아야 된다든지 브레이크를 밟아도 다른 차에 비해서 늦게 선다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진으로 첨부해 드리겠지만 이 사진 첨부에는 좀 심해요. 왜냐하면 3분의 1 정도밖에 마찰력이 발생하지 않고 다른 부분은 마찰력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그 산타페를 보면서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지금 종합적으로 점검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로터는 그렇게 많이 심하게 마모되지는 않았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좋고요. 브레이크 로터가 지금 바깥쪽은 매끈매끈한데 안쪽이 지금 균일하게 마모가 되지 않은 데다가 끄트머리 턱이 지금 염화칼슘 등의 케미칼에 이제 부식이 돼가지고 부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브레이크 패드가 완벽하게 밀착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한쪽 면, 이쪽 면은 보시다시피 제가 이미 machining 기계로 깎아냈습니다. 지금 선반 같은 machining으로 깎아냈고요. 안쪽과 바깥쪽이 대부분 매끈한 편이고, 지금 운전석 보시면은 안에 로터가 줄무늬 같이 보이죠? 지금 하얗게 보이시는 부분이 브레이크 패드가 닿지 않는 부분이고 까맣게 된 부분이 닿는 부분인데, 이 균일하게 닿지 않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밀릴 수밖에 없고 제동거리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는 브레이크 로터가 심하게 마모된 경우는 교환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지금과 같이 브레이크 패드 두께가 기준치 이하로 많이 변형이 됐다든가 뭐 불균형하게 녹이 슬었다든가 마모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선반 같은 걸로 마모된 부분을 미세하게 연마를 하게 되고 깎아내면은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 지금 매끈하고요. 안쪽도 지금 매끈하게 깎아냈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가 골고루 닿을 겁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말씀드리면은 지금 브레이크 패드가 이렇게 캘리퍼 앵커에 장착이 되는데 잘 보세요. 지금 한쪽은 내가 닦아냈는데 안 닦아낸 부분을 보여주시면 지금 녹슨 부분이 어마어마하게 보이십니다. 지금 브레이크 패드가 브레이크 캘리퍼 앵커에 이렇게 장착이 돼서 브레이크 피스톤, 캘리퍼 피스톤에 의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된다. 이렇게 녹이 쓴 부분이 생기고 주기적으로 브레이크 lubricate, 기름칠, 실리콘 그리스를 치지 않으면은 이 녹이 쓴 부분이 빡빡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녹이 쓴 부분들을 주기적으로 제거해 주시고 그 제거해 주는 것 뿐만 아니라 기름칠 또한 해 주셔야지만 여기 슬라이더, 즉 슬라이더 부분이라고 그러거든요. 브레이크 패드가 움직이는 부분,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가 장착이 되는 이 부분에 실리콘 그리스, 즉 일반 석유 계열 그리스가 아니라 실리콘 계열의 브레이크 그리스를 발라주셔서 그 부분이 방수 처리되고 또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잘 밀착이 되고 또 잘 회복되게 되게끔 해줘야 됩니다. 지금 슬라이드 부분도 제가 지금 손가락에 이렇게 발라서 그 전에 제가 미리 스카치 Brite 수세미 같은 걸로 깨끗이 닦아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이렇게 lubricate 실리콘 그리스로 브레이크 패드가 움직이는 모든 부분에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착할 때 그 부분에 정확하게 장착해 주시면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또 하나 지금 브레이크 캘리퍼 핀이 있거든요. 이 핀이 고착된 경우에는 또한 브레이크 안쪽과 바깥쪽에 브레이크 패드의 마모가 다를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첨부해 드리겠지만은 안쪽은 빨리 닳고 바깥쪽은 덜 적게 닳아서 브레이크의 수명이 한 10년 쓸 것을 7, 8년밖에 쓰지 못한다든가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한쪽이 빨리 닳아져 버리기 때문에 수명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 슬라이드 부분, 그 다음에 이 핀 부분에도 그리스 칠을 해 주셔가지고 브레이크 캘리퍼 뿐만이 아니라 브레이크 패드와 로터가 정확하게 밀착되고 움직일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지금 앵커 볼트를 장착했습니다. 17mm 볼트를 꽉 조였고요. 지금 패드를 안쪽 거, 그러니까 마모 인디케이터, 마모할 때 소리 나는 부분이 안쪽으로 가게끔 한 다음에 딱 소리가 납니다. 지금 그 소리가 난다는 것은 부드럽게 딱 그 라인에 정확하게 밀착해서 들어갔다는 겁니다. 지금 손가락으로 패드를 만져봤을 때 부드럽게 어느 정도는 움직여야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사진에 보였던 영상같이 녹이 쓸어 가지고 있으면 그 부분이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브레이크가 밀릴 수 있고 정확하게 밀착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캘리퍼 볼트 차종에 따라 틀립니다. 12mm도 있을 수 있고요. 13mm 규정 토크에 맞게 가볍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토크로 조이고 있고요. 이렇게 조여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브레이크 작업, 브레이크 이렇게 점검, 브레이크 기름칠을 한 경우에 브레이크 패드가 안쪽으로 어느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출발하실 때 브레이크를 몇 번 밟아 주셔야 됩니다. 지금 앞에 있는 쪽은 완벽하게 지금 끝났습니다. 연마를 했고요. 디스크 로터를 커팅을 했기 때문에 밀착이 정확하게 균일하게 이루어질 걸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뒷부분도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까지 녹이 슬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차를 들었을 때 거기에 해당되는 아까 앞에 했던 것 같이 슬라이드 부분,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가 움직이는 부분, 그 다음에 핀 부분 모두 제가 기름칠을 완벽하게 했습니다. 지금 제가 탈 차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laughs> 운전하실 분이 브레이크가 밀린다고 그래서 브레이크 지금 연마하고 기름칠을 모두 했고요. 브레이크가 약간 녹이 쓸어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차들이 브레이크가 뒤에는 20%, 차량 중량이 20%, 그리고 앞에는 80%, 모든 제동력의 80%가 앞에 쏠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만 지금 완벽하게 했고요. 뒷부분은 아직 쓸만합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남아있고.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